아, 일 픽 선 넘네?
나이스. 상대 조합 빡세다.
그래?
그에 비해 우리는 마이가 다 망침.
마이가 있어서 조합이 산 거라니까? 뭐야, 이게 왜 아래에서 나와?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우, 척치라 더럽게 안 뒤지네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왔다.
나도 감. <laughs>
좀 기다려봐. 시간 좀 끔. 시간 존나 끌었다 진짜. 와. 아, 이게 아무것도 안 돼? 시간 개잘 끌었는데? 어?
적을 처치.
뭐야, 개nice.
목인 유치하지.
오, 개nice. 이거 뭐야? 뭐야 이거?
갱에 대한 보답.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라인 다 버리고 왔다.
이야, 멋진데?
템 대체 뭐 가려고 삼 킬 먹었대.
아, 내 랩차 진짜 저것만 어떻게 좀 좁혀지면은 확실하게 압살 될 텐데. <clears throat> 어? 아, bottom이구나. 오, 루시안 걸렸네. 못 잡나?
아, 저걸.
안 잡혔나 보네. 우리 오라피가 죽고 싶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아, 탈론 저기 있네? 나이스, 잡았네.
더블 킬.
뭐야? 어? 지랄하지마! 우리 팀 이럴 리가 없어!
그, 그곳엔 항상 갈리오가 서있다. <laughs>
리얼. <laughs>
근데 방금은 한 거 없는데.
나 몰락뜸.
피오라 한번 죽여볼까요? <laughs>
잔인한 새끼.
마침 라인도 딱 좋네. 미드가.
아하. top도 좋아질 예정.
피오라는 곧 착해질 거야.
거렁거렁. 응. 탈론 있다 이거. 대박이다. 아니고서야 피오라가 깝칠 리가 없지. 아, 근데 이, 그냥 이 대이 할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그냥 이 대이, 어?
더블 킬.
그래, 그냥 이 대이 하면 되지. 뭘까 갈리오는. 근데 피오라 플래시 때문에 살짝 위험하긴 했는데 뭐.
아니? <laughs>
어? 오케이.
정의를 보면 못 참는데.
뭐 정의를 보면 못 참아?
해마라 지금.
미친 새끼들. 오, 아! 잔인한 새끼들.
전장의 지배자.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 어, 뭐야?
어? 너 왜 로드킬 당했어? <laughs>
어, 씨발, 큐들이 저렇게 세? 와, 당황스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짜오야? 짜오야? 짜, 짜오야?
어?
짜, 짜오야?
적 더블 킬.
아, 이걸 또 막으러 와?
트페도 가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존나 찌르네. 존나 약한 게.
어? 타워 왜 내가 맞아?
어?
타워 좀 막아줘.
탑을 파괴했습니다.
액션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떡하냐 우리? 어? 고맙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 날 안 노리네? 저 머저리 새끼. 어, 씨발. 와, 이 개 또라이 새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 내가 정글보다 시야 점수가 높네. 아, 다시 나아졌네.
나랑 너랑 같은데?
나인데 내가 더 높은데?
전설의
아, 좋겠다, 개새끼야.
너무 좋아. 티피야, 너 나랑 놀고 있으면 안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잘가. <laughs> 최선을 다했다.
괜찮아.
<laughs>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내가 알파가 없어서 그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나한테만 저래.
나한텐 더 심했어.
트위치 글 좀 올라옴? 근데?
뭔 트위치글.
채팅? 채팅.
언제 내 방송이 채팅이 활발했던 적이 있나.
그런 말 마, 슬프잖아.
현실인걸. 갈리오 공 몇 초.
십사.
아! 아! 이 씹새끼들 진짜. 뭐 죄다 플래시에 뭐 연명을 하고 있네. 뭐 나만 잡으면 게임 끝나냐?
오, 나 뒤질 뻔했어. 어?
모든 걸 다 쏟아붓네?
<laughs> 살았다.
어? 이게 막힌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방금 도착했는데.
이게 막힌다고?
대기 타면 한 명은 잡을 것 같은데.
와, 씨. 아니, 아니, 아니.
와씨.
잘 가라.
나 참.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동안 즐거웠다.
나한테만 저래.
또 바론 뺏기는 거 아니야?
이번에 뺏기면은 확실히 좀 많이 위험하긴 하지.
마오가 너무 일찍 넘어간 거 아니야?
아, 또 뺏겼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저랬지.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아, 씨발년.
나도, 나도,
에이. <laughs>
나도. <laughs>
승리.
아, 근데 카이사 못했으면 이 판 졌긴 졌겠다. 어휴. 미드 차이. <laughs>
사를 편하는데? 오.
아, 진짜 우리나라 새끼들은 뭐 싹 다 부캐 아님 대리고 씨발. 아유. <clears throat> 육십육 승 십구 패? <clears throat> 어.
이블린?
소환사의 협곡에
와, 장난 아니노.
이블린하는 것들은 다 저렇네 진짜. 아유. 뭐야, 이게 안 찍었나? 아, 찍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제발. 어, 됐다. 살았다. 어.
플리니 누나 빡쳤다.
오, 살았다, 살았다. <laughs> 제발 bottom만 사고 나지 마라. 아유. 아, 근데 시당초 루시안 파이크는 대체 뭔? 와, 달리 독하다.
정글은 저래야지.
뭐 냅다 플래시를 빼버리네. 스웨인아, 넌 이렙인 채로 남아줘. 넌 영원히 이렙인 채로 있어야 돼. 이렙 스웨인이 그렇게 세다고 들었는데.
자꾸 소중해. <laughs>
스웨인아, 영원히 이렙으로 남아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아무리 부캐라도 이렇게 말리면 다 없지.
킬은 관심 없다.
이 새끼 W로 파밍하네? 그래, 해봐 한번. 나중에 확 다이브 깔란게. 아하, 드디어 먹을 수 있겠다 싶을 때쯤 잔혹하게 널 도륙할 거다. 슬슬 준비해볼까, 스웨인아?
진짜 제일 심해, 미친놈.
슬슬 준비해볼까, 우리? 스웨인아? 난 준비됐어. 슬슬 해보자. 너의 의지 잘 내가 받아주겠다. 네가 너의 그 죽고 싶어하는 의지. 오케이. 어라? 웨인이 어디 갔니? 웨인아! 웨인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웨인아? 어디 갔어? 넌 뭐야? 너 죽고 싶어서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걸 줘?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 블린이도 죽고 싶어서 왔네. 상대 top을 보렴 얘들아. 너희가 그러고 있으면 안 돼. 웨인이 또 죽고 싶어서 그래? 아 씨발! 그래 이젠 못 오겠지 아예 그냥. 어? 그럼 경험치도 먹지마 씨바 새끼야. 뭐야 이블린.
먹지마?
오 렙이네. 아 육 렙이네. 아, 아 연애 좀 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히히히 이럴라고 미니언 빼놨지롱. 어, 씨발년이?
제압되었습니다.
이블린 궁 없어?
와 아끼네 이걸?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싸 스웨인kill. 와 이거 끝까지 아끼네? 고수인가? 아 스웨인을 따긴 따야 되는데 아 이거 이블린이 안 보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블린 저기 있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블린 크게 먹었네.
스웨인 노플이라 했지?
응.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끌면 질 것 같아.
어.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모모킬? 나쁘지 않아. 나 미드 가는 중. 모른 척 해봐 그냥.
요네 노공이긴 한데.
아, 노공이야?
음.
아, 씨발! 아! 아, 무무 씨발년이 저거 진짜. 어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일로 오지 않을까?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알파 눌렀는데? 아, 소름.
아, 좆됐다.
아, 알파 눌렀는데 씨발. 황당하네. 존나 패, 존나 패. 나이스. <laughs> 아, 파이크 잘한다 진짜.
내가 때리고 있는 몇 명이 뒤봐주고 있노. <laughs>
어, 존나 든든하네 씨발.
니가 선봉대다.
미친 새끼들. 아, 초식이 샀다 요네.
이쯤 되면 바론 가도 되지 않아?
어, 씨발. 어?
어?
와, 뭐야. 개오지네. 아, 씨발.
시계는 뺐는데.
나 전장이탈인데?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아, 피업 좀 해야겠다, 일단. 다시 피 채웠다. 간다.
이야, 파이크. 간지나노.
그렇지!
대머리는 세단 공식이 있어요.
중무가 빨리 떠야겠는데? 요네 존나 아프다, 진짜. 어휴.
어? 요네 초시계 팔았는데?
하하, 병신! 쟤 요네 관심이 없네?
뭐 초시계 이미 썼으니까 상관은 없지만 가엔 안 갈 건가 그럼?
나중에 다시 사겠지. <clears throat> 뭐야. 씨발년이 몰아가지고 나한테 깝치네?
일 대일이었으면은 몰랐다.
일 대일이었는데? 아, 심지어 스킬 다 막았어, 쟤한테. 중무랑 불크랑 성향이 완전 다르냐고요. 그렇죠? 다르긴 하지. 중무는 버팅기면서, 버팅기려고 가는 거고, 불크는 상대를 녹이려고 가는 거니까. 성향이 다르긴 하죠. 하나는 살생용, 하나는 버티기용. 그 차이가 있죠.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나한테 못 벌었네? 안 되겠다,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용보다 바론 챙겨야 돼, 우리. 그리고 바, 시간상 바론 챙기고 용 가능. 이블린은 존냐 안 떴다. 존냐 뜨기 전에 해야 된다, 이거.
아이씨.
이걸 풀리네. 오우야.
오, 뺏기는 줄.
씨발, 탄도 내가 먹었네. 용까지 가지. 어? 근데 파이크 어케 살았노? 안 녹네?
못 지킬 것 같아. <laughs>
이제 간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요네 란두인까지 떴.
오케이, 일단 하나 날렸고. 뭐야 얘. 개이득인데? 이블린 박았다 이거.
급했나 보다.
이블린 개세게 박았는데? 어, 펜타각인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어림없지.
<laughs> 까비.
이블린 승률 깨졌다. <laughs>
개꿀.